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픽셀몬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일단은 플레이를 한번 해볼 건데 몇 번을 해봤는데 재밌습니다. 난이도는 평화로움하고 고급 설정에서 보너스 상점을 켜지게 할게요. 그리고 포켓몬 시작할게요. 처음 하는 것을 좀 떨려요. 네, 우리 가족 목소리가 들어가도 이해해주세요. 조건입니다. 자, 오늘의 스타팅 포켓몬은 누굴 해볼 거냐? 1세대, 8세대, 9세대? 어디까지 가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자, 누굴 해볼까? 저는 일단 파이리가 기본적으로 제일 좋은데 오늘은 다른 애를 한번 해볼게요. 저는 불타입을 좋아하니까 불타입 포켓몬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 왜냐면은 이게 시작했을 때 거의 풀숲이 많이 와서 풀포켓몬한테는 불 포켓몬이 약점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네, 불꽃숭이 가보겠습니다. 역시 제 예상이 맞았네요. 자, 보너스 상자에서는 이상한 스톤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있어요. 자, 다 먹고 냠이네. 빵 필요 없고 회복력 많이 필요해. 자, 들어가자. 자, 내가 골고루를 잡을 수 있을까요? 골고루는요. 자, 한번 잡아볼게요. 이게 잡히면 레전드긴 한데 절대 못 잡을 거예요. 하이퍼볼을 해도 잘 안 될 것 같아요. 제발 잡혀라. 좀 잡혀도 괜찮으니까 한번. 아니, 괜찮아요. 아직 기회는 많이 남았으니까. 왜냐면은 여기에서 털면 안 되고 여기서는 지금 포켓몬 터는 데가 따로 있거든요. 자, 여기 사다리 보이시죠? 여기를 털면 돼요. 좋았어요. 하이퍼볼 먹고 하이퍼볼 또 먹고 상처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나이스. 새돌이 따라하기. Nice. Nice. Nice.
송, 나잉 송. 저주가 근데 뭘까요? 아까 골고루가 저주를 썼거든요. 근데 자기가 데미지 입었는데 저주를 걸면은 자기도 데미지를 받나봐요. 자, 다시 공 던져보겠습니다. 킥볼. 아, 나올 게 그냥 뻔할 것 같아요, 뭔가. 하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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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거 싫어요? 아니, 가능함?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기분이 좋긴 한데 이게 잡힌다고? 아니, 이야, 대박이네, 솔직히 이거. 대박인 거 인정해야 됨, 이거. <laughs> 찐으로. 솔직히 여러분도 이거 보시고 놀라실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골고루를 제가 잡는 확률을 잘 모르는데 엄청 튼튼하거든요, 골루그가. 아, 왜 이러냐. 그래가지고 잡히기가 힘들 줄 알았는데 이걸 잡는 거에 좀 당황스럽기도 하면서도 좋고, 뭐라 해야 될까, 좋으면서 당황한 그런 느낌. 하이퍼볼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자, 몬스터볼은 굳이 왜 쓸까요? 자, 이제 이 마을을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 키우미 집이 PC나 이런 거 좀 갖고 가야 되거든요? 여기 털 거 없을 것 같은데. 여기에 PC가 있는 걸로 알아요, 제가. 자, 왜 안 켜지지? 돌곡괭이 만들어야 되나봐요. 석계시대 발전 바로 되고. 자, 해볼게요. 자, 가족 목소리 나온다 해도 이해해주세요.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게가 털었던 곳인가? 확실하네. 자, 들어가자. 유튜브 각 나오면 좋겠다. 들어가자. 자, 여기 있는 PC를 한번 털어볼게요. 그 전에 제작대 만들어야 돼요. 귀찮아, 사나핑. 자, 어잉. 이게 될지는 나도 잘 모르겠는데. 야, 아이고, 아닌데.
잘못하면 망할 뻔. 제발, 제발, 제발. 오, 나이스! 저의 목표는 전설의 포켓몬 많이 잡기입니다. 그 중에서도 그 레시라무, 큐레무, 그 다음에 그 검정 색깔 있거든요, 그거? 블랙, 이름이 뭐였지? 아시는 분들 댓글 좀요. 자, 뜨가자. 오늘의 첫 모험은 이렇게 마무리되는데, 잡을까요? 그래, 잡자. 상당히 레벨이 높으네요. 불꽃새를 배웠구나, 너. 52, 53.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여러분, 불꽃새. 이거 그냥 잡아야 되겠는데? 자, 사파리볼이 나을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사파리니까. 자, 이거 잡히면 레전드네요. 하나, 에이. 이거 하면 좋지. 잠깐만, 너 뭐 냈지? 하이퍼볼. 전설 포켓몬은 하이퍼볼을 잡기가 가능하더라고요. 아까 내가 믿은 퀵보이님이 이걸 또 잡아주실 것 같은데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이거 잡히면 진짜 퀵보이 레전드인 거예요. 하나, 퀵보이님 조금 내주신 거 맞죠? 프리미엄 볼. 저게 뭐, 어? 아니지? 가자. 하나, 둘, 에이. 뭐, 그냥 하지 말까요, 그냥? 그래도 가능성 있을 것 같으니까 레벨볼. 아, 근데 나보다 레벨 낮아가지고 안 잡히는데, 이거. 제가 레벨 더 작아가지고. 이거 말고 그냥 다이애몬드 할게요. 튈게요. 어디 보자. 53 말고 좀 낮은 애. 그래, 46 좋다, 46. 자, 엄청 박치기 효과 없죠? 자, 레벨볼이 자신보다 레벨이 더 낮으면 효과가 60% 더 올라가는데, 저 지금 낮은 애 골랐습니다. 때리고 싶다, 진짜. 몇 대 때리고 일단은 피 깎아볼게요. 메가펀치. 메가펀치.
오. 공격이 크게 올라가면 안 되는데. 나이스. 오, 데미지 이거 좀 괜찮은데? 여기 가면은 한 번 더. 이거 급소 맞으면 안 돼요, 급소. 됐다. 이거 무조건 잡힙니다. 이거 안 잡히면은, 아니, 굳이 이런 거에 하이퍼볼 왜 던진 거지, 나? 그래도 잡히면 좋긴 한데요. 나올 것 같아서. 응, 아니야. 자, 아무래도 마구알키기가 째려보기보단 괜찮죠? 포켓몬이 얘가 언제 진화할지도 저희 잘 모르겠어요. 불꽃승이로 만들어야 되는데. 아, 불꽃승이란다. 좀 헷갈리네. 마하펀치, 마하펀치. 도발보단 낫다. 제가 포켓몬을 잘 안 해봐가지고 좀. 그래서 얼마가 뭐가 좋고 뭐가 제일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돈 잡고 싶어요. 뜬금없이. 자, 야생을 하다 보면은 꼭 죽게 돼요. 그래서 조심조심 다녀야 됩니다. 특히 포켓몬, 특히 익사 이런 거 방심하면은 그냥 망하는 거니까. 저 잡아야 돼요. 저 잡아야 돼요. 야, 아니, 안 돼. 안 돼, 잠시만. 나 쟤 잡을래. 피존2로 만들어야 돼. 아니, 망할. 아니! 안 돼, 내 피존. 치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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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포켓몬. 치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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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치킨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일단은 나중에 전설 포켓몬을 잡게 될 때는 좀 자야 되거든요. 움직이지 못하게. 잡을 확률이 좀 낮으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그래서 고스트, 팬텀 이런 애를 좀 잡아서 이제 진화를 시킨 다음에 최면술을 딱 걸고 좀 데미지 입힌 다음에 이제 잡는 게 제 목표입니다. 자, 탕캐기 좀 재밌다. 어차피 밤에도 움직여도 돼요. 평화로움을 해가지고. 그리고 파라코가 뭐지?
바위산 레쿠자랑 그 엔테이라는 강아지 똥개, 귀여운 똥개 나온다는데 저 엔테이 좀 귀엽더라고요. 리스폰 잘하면 좋겠는데 얘 잡을 수 있을까? 여기 바위산 맞지? 그치? 아닌 느낌도 나면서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군요. 잘못 찾았네. 지금 내 친구가 우리 친구 15렙이니까 일단 자고 이제 불꽃승이가 언제 될지는 모르겠어서 내가 한번 이거 이번 이거 끝나고 한번 찾아보고 오겠습니다. 또 스폰. 근데 35렙이면 나쁘지 않기 때문에 52렙으로 레벨볼을 던지겠습니다. 16렙이기 때문에 레벨볼 가자. 제발 잡혀라 레벨볼. 난 널 믿는다. 이거 잡혀야 돼 솔직히. 아이, 안 되겠네. 아유, 화나서 안 되겠다. 알아. 으아, 배터리 없어. 충전하러 가고 올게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